대가 왔다 아호호호따대왔 아호호 따어 대고따. 뭐야? 대고따. 어? 뭐야? 내가 따대어따 대고따. 어고따야 이거? 대고따. 대고따. 뭐 이거? 이거 뭐야 따대고거 대고따. 대고따. 대 와, 오호 어, 어? 어? <laughs> 게임 뒤에 카베이예요 조심하세요 던첼 심하오니 왼쪽 왼쪽 기억자 폭도 카베라였어 지금 모르겠다 그쪽 폭도 카베라였는지 모르겠다 던샤뷰 음. 음. 오우오 <laughs> 근데 저기 문막 l 있 m i 았어열렸 n 언제 열렸 e s s f u l The 알겠나 r is a c t e p 오오오오오 방금 오오 다른 데로 돌아가려고 했는데, 와가지고 다시 숨기지 못했다. 여기서 갔다가 <laughs> 아, 이럴 수가... 사무실 도련님중 여권 확인서에 사람 이 있어요. 사무실 클리어, 사무실 이 클리어. 이 여기 1층... 일천... 병원실 트랩도 보고 있다. 빠졌다 빠. 경원씨 트랩도 하긴나 폭탄 들고, 그럼. 경원실 위치 않아, 빠진... 지금. 경원씨 빠진 거 같은데, 이거? 들어가자. 플래팅 할게, 아, 나 바로. 그냥 A 사이트. 생각까비 b 안 걸리지, 라이얼

트랩도 드한거아니요 트랩 됐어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죄송 이거, 여기 해 여기 더컷 급해야 되 이거 여기 개좋아 여기 무슨 바나이거나 뭐냐 기 b 컷? 어. 아, 끝나고, 해 끝나고. 아, 야, 야, 괜찮아. 급한 사람은 끝났어. 형, 그럼 그거는 그 샤워, 그 샤워, 샤워 서비스랑 락컨. 락컨은 따로 신청이고, 나오지는 무조건. 거의 실망에 포함돼 있어. 와, 미쳤다. 개싸네. 이 그러니까. 세상 가격이 아닌데? <laughs> 그러니까. 나도, 나도 개놀랐어. 와, 개쩐다. 야, 나도 다닐래. 소리가 외부인데? 계단 2층, 이층에이다구이 친구. 이 친구, 이 친구. 이 친구, 이 친구. 이친이이 친구, 이친 내가 뭐이 친구. 이 친구, 이 친구. 이 친구, 이친이 친구, 이친이 친구, 이친 야 정문 정문 러럽이 유럽이 나인확간다인 따라간다 야 기부 너 따라간다 따라간다 어그쪽 어, 따라간다 어그 어. 뒤로 쭉 뛰어라 그냥 야 기부 너 따라간다 따라간다 거의 였어 하나다 하나다 나다 빼자 빼자 빼어스 아이소 가 아, 이쪽에 레플링 타고 있어 지금 힙 하나 대도 힙하한데도 채광이 있던 1바 p 타고 있어? 지금 모르겠어 카다래채광이 있던 자칼에도 나이스 보여 다 떨어졌다 채광이 있던 1 타고 있 하나 나. 여기 하나 핑크 라스트 위치 하나 핑크 조심 어이 플랜 탈지도 몰라 얘들아 아직 들어온 거 아니야

내 백아! 쏘 막! I'm p i 킹 k i n g Throwing 이 r a g m e n t Toi's on 이 n e 이 g h b o r 싸세요. 내 품? Get on, g Ten seconds to go. Ten seconds to go. Nice. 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 Rolling out! All Nice. Ten seconds remaining. 아, 좋 아, 다 아, 아, 좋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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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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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야? 네, 오시 오, 이거. 아, 나이스. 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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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 아 튀어 나오는, 어아 나오는 거 봐. 딱죽었는대 복도. 얘가어아에코드 소리도 나오는 거 봐. 침대 주변에 있는 거같아조심 ADS, 침 i n d e r 침대 침대 e r 침대 n d 오 r c i n 우리만 Cinder, Cinder, c i n d 왼쪽 c i n 왼쪽 r c i n 봤어 r Cinder, 왼쪽 n d e r Cinder, 아, 어떡하지? 잘못 잡았네데한알더 뿌리고 일어서자 나이스 내드 들은다고 이러고 어나 여기 열려있다 나이스

그래, 알겠어요.